아니!
언니 말 시키면 안 돼. 언니 그릴 때.
아니, 목이야?
나 보지 마.
음, 목을.
보지 말래.
아니, 뭐고요? 하는 건데. 아니, 뭐고요? 말하지 말라고. 나는 하는 데 갈래. 나도 사진 찍을래.
은우도 아빠 한번 봐봐.
나도 사진 찍을 거야.
언니 사진 찍어줘, 언니.
알았어.
언니를 찍어줘야지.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빠 먹는다, 채은우.
이거야 먹어도 돼.
아, 응, 한입 먹어. 뭐라고?
또 갔어요.
네.
올리면 올릴수록 한 명 따로 나가는 것 같아요.
됐어. 이제 눈 하나 더.
아니,
뼈다귀 짬뽕 먹고 싶다, 오빠.
내일 사줄까, 아빠가? 저번에 먹었잖아.
뼈다귀 해장국 소주 먹고 싶어.
아빠의 뭐야?
아빠 언니 찍어주는 거야.
근데 왜 안 찍어주고 있어?
찍어주고 있잖아.
다 있어. 내가 찍어줄게. 하나, 둘, 셋.
그건 지금 네가 찍는 것 같은데.
그림을 그려야지, 이제, 이제 색깔 칠해줘야지.
하나, 둘, 셋.
뭐해?
언, 언니야 찍은다.
찍어줬잖아, 사진.
하나, 둘, 셋.
와.
아직 다 안 했어.
응? 색깔 그려봐야, 이제.
원래 거기 하얀색이야, 하얀색. 그치, 언니요?
그래서 거야. 엄마 뭐해? 맥주 마셔?
은우는 절로 가, 빨리. 옆으로 가, 은우. 아빠 옆에 가 있어.
나 언니 하얀색이야.
언니 그리는 거 아빠 찍고 있잖아, 은우야. 나와.
나 언니 하얀색.
절로 가. 알았어, 옆으로 나와.
아, 나 언니 하얀색.
야, 비켜. 너 때문에 불편해서 못 그리겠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오빠 그만해, 좀.
어?
그만해.
나는 찍을 건데.
엄마한테 가, 은우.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빨리.
아우, 나 밥 먹을 거야.
응.
그만해.
일로 와, 그럼 여기 앉아.
나는 찍을 건데.
일로 와, 일로 와, 아빠한테.
언니, 나는 찍을 건데.
응, 알았죠, 알았, 알았죠, 알았죠.
아빠 귀에서 물리고.
응. 응.
아빠 귀에서 물리고.
응, 조용히. 뽀뽀.
나 아빠 안 하고 할래.
아빠 안 꾸자죠.
아, 아빠가, 아, 아빠가, 어, 나 한, 나 언니, 어, 기인가, 하나님 못, 못 할까? 어, 어, 그, 아, 아빠 옆에는 안 잘래.
음.
엄마 옆에 잘 거야.
엄마 옆에 잘 거야? 그래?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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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는, 왜 아빠랑 언니는 왜 언니만 좋아해?
아빠?
응.
아빠 은우도 좋아하는데?
근데 엄마 아빠는 왜 언니만 좋아해?
다 그린 거야, 이제야?
나는 안 좋아하고.
아니, 아직 다 안 했어. 발로 잘라야 돼.
나는 안 좋아하고.
아빠 은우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빠가 어저께 은우 소중이도 여기 닦아줬잖아. 약도 발라주고, 그제? 약 발라줬어, 안 발라줬어?
지금 튕기는 거잖아.
응?
근데 변신한 거, 변신하는 것도 그렸어, 벌써.
변신하는 거?
어. 오늘 먼저 변, 어.
구미호 변신하는 거?
아빠 사진 찍어줄까?
우와.
변신하는 것도 아까 그렸어,
음, 사진 찍어줘.
안 돼.
어린이집에서. 벌써 그렸어.
아빠가 멋, 아빠가 멋지게 해야지 찍어줄 거야.
아빠가 멋지게 해야지?
응.
어떻게?
어, 좋다! 이렇게 하면.
슈퍼맨.
이 기가 핸드폰 놓으면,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찍어줄 거야.
이렇게.
나 찍어도 되지?
어, 찍어줘도 돼요.
이렇게 보면, 아빠 한 찍어서 이, 이렇게 해야지
근데 그거 가짜 핸드폰이잖아.
어.
찍어줄 거다.
그거 가짜 핸드폰이잖아.
아빠 한번 찍어줘봐. 착각해줘봐, 아빠.
아빠가 이렇게 해야지.
음.
이렇게 찍어줄 거야.
아빠 슈퍼맨 한번 해줄게, 그러면.
이제 찍어도 돼?
일어나서 찍어봐요, 오늘은.
이제 찍어도 되지?
음.
하나, 이렇게. 이제 찍는다. 하나, 둘, 셋. 아빠 사진 촉수면 나왔다?
아빠 사진 예쁘게 나왔어?
응, 맞다.
음.
멋지고 예뻐.
멋지고 예뻐.
깜찍하고,
멋져.
깜찍하고, 멋지고, 예. 깜찍하고, 멋지고, 이렇게.
보여줘요, 이제. 다 어렸어요? 봐봐요.
아, 아빠.
와, 이제 예뻐.
눈 예뻐?
이제 색칠 다 한 거야?
응.
어?
응.
색칠 끝이야?
응.
음, 손이 재밌다.
와.